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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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특별한 걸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좀 재밌고 뭔가 좀 색다른 어떤 그런 걸 해보려고 하는데요. 힌트를 드리자면 바로바로 이 친구들이 함께 나오는 어떤 그런 걸 해볼 거예요. 뭘까요? 뭘까요? 호머 심슨의 그 목소리를 좀 따라해볼게요. <clears throat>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laughs> 제가 심슨을 잘 안 봐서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신발 커스텀을 할 거예요. 빠른 진행과 쓸데없는 시간 낭비를 하지 않기 위해 좀 준비를 해왔는데요. 일단 신발은 그냥 일반적인 보여드리면 이렇게 저희가 구성을 했고요. 여기 그 고무 부분에 물감이 묻지 않게 깔끔하게 완성되기 위해서 마스킹을 꼼꼼히 사방으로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물감이 잘 먹게 하기 위해서 그 젯소칠도 해주고 스케치를 한 상태입니다. 뭐 어떻게 완성될지 궁금하시면 뭐 끝까지 보시면 좋고요. 저희가 많이 찾아봤는데 신발 커스텀 하시는 분들은 포스카도 많이 쓰시고 엔젤러스 것도 많이 쓰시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거는 포스카였기 때문에 포스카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카는 일단 여러분들 마카예요, 마카. 뚜껑 이렇게 열면 이렇게 이런 커스텀 할 때도 많이 사용하시고 캔버스 위에도 올라가고 뭐 나무, 유리 막 이런 거에도 다 올라가요. 웬만한 거 다 올라갑니다. 플라스틱 이런 거에도 올라가기 때문에 발색도 되게 짱짱하게 잘 올라가서 포스카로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해요. 장갑까지 딱 끼고 딱 포스카 딱 준비하고 딱 이렇게 세팅 딱 착, 탁, 촉, 촉. 저희 이렇게 할 거고요. 이거 이렇게 틀을 이렇게 딱 컴퓨터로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딱 이대로 할 거고요. 예쁘겠죠? 기대가 됩니다. 저 일단 빨간 색깔 배경부터 칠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어, 어, 아! <laughs> 할게요. 배경을 하는데 지금 아주 조심스러워요. 저 이거 지금 처음 해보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저 처음 해봐요. 아. 근데 진짜 뚜렷하게 잘 올라가네요. 마크 있는 부분, 막 이런 부분은 되게 섬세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안, 안 틀리는 게 좋으니까 조심조심 해주겠습니다.
포스카가 이제 웬만한 색깔은 덮여요, 여러분. 그래서 조금 더 마음을 편하게 갖고 틀리면 덮으면 되지 하면서 이제 그리시면 됩니다. 이게 진짜 성격이 꼼꼼해야겠네요. 이 그냥 하기도 어려운데 카메라 각도를 보면서 하려니 더 어려워 버렸다. 여기 그 가에, 가에 이제 테두리 깔끔하게 정리하고 배경 끝내도록 할게요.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이제는 심슨이랑 여기 뒤에 도너츠 이런 거. Take it slow. 마음을 차분히 하고 하면은 다 할 수 있어. 이게 노란색, 포스카 노란색으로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근데 완전히 깔끔하게 아까 그 빨간색 칠할 때처럼 연필 자국이 없어지지는 않네요. 그래서 한 두 번 정도 덧칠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어떡하죠? 애기가 썩었어요. 자, 이렇게 심슨 피부를 그렸어요. 올룰룰루. 더 심슨즈 라고 입력한 여기, 여기 그려볼게요. 어우! 점 찍었어. 점 찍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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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틀려도 괜찮아요. 지금 여기 현재까지 이 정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안 되어 있는 부분부터 하는 겁니다. 이게 또 완성되지 않은 부분부터 이제 들어가는 게 한 곳에 이렇게 머물면 시간만 잡아먹어요. 전체적인 완성이 중요한 거지 하나만 잘한다고 이게 어떻게 좋은 결과를 나타내지 않습니다. 여러분 숲을 봐야 돼요. 아이고, 여기도 빨간색이었네? 빨간색 부분이 지금 추가로 발견되었습니다. 속보입니다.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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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강아지 해볼게요. 베이비 옷.
그리고 이 심슨 애기는 머리에 리본을 달고 있네요. 메스. 석션 팁을 주세요. 해주세요. 자, 심슨 주둥이 색깔을 저희가 섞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포스카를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나와요. 한 다음에 이제 세필붓을 잡습니다. 세필붓으로 섞어줘요. 섞으면 이제 중간 톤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중간 톤으로 심슨 주둥아리를 한번 예쁘게 그려볼게요. 심슨 애기 머리가 약간 탁해졌잖아요. 이렇게 연필이랑 번져가면서. 그래서 그 부분을 다시 밝은 노란색 같은 컬러로 한 번 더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 아까 까먹었던 빨간 부분이 어느 정도 말랐겠죠? 그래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아주마이 목걸이랑 애기 젖꼭지 공갈쭈쭈 그려볼게요. 그리고 제가 지금 냄새를 맡아봤는데 포스카 냄새 안 나요. 냄새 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왠지 계실 것 같은데 냄새 하나도 안 납니다. 도너츠에 토핑을 올려줄게요. 토핑 토핑 올려줍니다. 이제 흰색 포스카로 하얀 부분을 한번 올려줘 볼게요. 아! 이제 대망의 라인을 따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도너츠, 도너츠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심슨 마크 라인 따고 그 다음에 이제 얼굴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한 입 먹은 도너츠이거든요. 그래서 먹은 부분은 빨간색으로 배경으로 넘겨줘야죠.
이 라인 딸 땐 특히 집중해야 돼요. 따따다 따따다 따라라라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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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모든 혼을 갈아 넣은 두 짝의 운동화. 포스카 마카가 되게 덧칠도 잘 되고 수정도 좋더라고요. 아, 마치 아크릴을 덮듯이 그 정도로 색의 은폐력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되게 좋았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가 된다면 포스카로 신발 커스텀 한번 해보세요. 그럼 안녕!